어이, 지리 덕후 친구들, 혹시 십육 세기에 남극이 이미 지도에 떡하니 그려져 있었다는 사실 알고 있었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피리 레이스 지도 미스터리야. 피리 레이스? 이름부터 뭔가 심상치 않지? 그는 십육 세기 초 오스만 제국의 제독이자 지도 제작자였어. 이 양반이 천오백십삼 년에 만든 세계 지도가 있는데 이게 아주 그냥 논쟁의 핵폭탄인 거지. 이 지도가 왜 유명하냐고? 일단 아메리카 대륙이 그려진 가장 오래된 지도 중 하나래. 콜럼버스의 항해의 기록도 담겨 있다니 역사 덕후들 심장 떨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두근두근. 게다가 피리 레이스는 이 지도를 만들 때 무려 스물 개나 되는 자료를 참고했다는 사실. 옛날 지도부터 콜럼버스 지도까지 아주 꼼꼼하게 조사했구만. 자, 이제 문제의 남극, 펭귄들의 고향 피리 레이스 지도에는 남극 대륙이 그려져 있다는 주장이 있어. 그것도 얼음으로 덮이기 전의 모습으로. 아니, 남극은 십구 세기에 발견됐는데 삼백 년이나 앞서서 어떻게? 여기서부터 뇌 풀가동 시작. 물론 반론도 만만치 않아. 지도에 그려진 건 남극이 아니라 그냥 남아메리카 해안선을 삐뚤게 그린 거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 일리 있는 말이야. 게다가 남극은 엄청 오래전부터 얼음으로 덮여 있었다는 과학적 증거도 있거든. 일부 사람들은 고대 문명이나 외계인의 지도를 참고했을 거라는 황당무계한 주장을 하기도 해. 음모론은 언제나 재밌지만 증거가 없잖아. 결론은 아직 미스터리라는 거. 피리 레이스 지도는 십육 세기의 뛰어난 지도 제작 기술을 보여주는 귀중한 유물이지만 남극 논쟁은 아직도 뜨겁게 타오르고 있어. 어쩌면 피리 레이스는 시간 여행자였을지도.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더 많은 정보를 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축복받는 길이에요. 다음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